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오 페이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요즘 새벽 예배 때마다 묵상하는 그 디모데후서 말씀을 보면은 감사를 잃어버린 것이 말세의 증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 보면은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지금 말세의 때에 세상이 망해갈 그때, 말세의 때에 그 사람들의 모습이 감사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보면 그렇죠. 감사를 잃어버리면은 그 개인의 삶도 또한 그 가정의 삶도 또 사회생활도 사막처럼 메마르고 삭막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만나서 행복한 결혼을 했지만 감사를 잃어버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처음에는 사랑을 고백할 때 너 없이는 정말 못 살겠다 그러면서 사랑을 고백했다가도 이제 감사를 잃어버리고 나면은 너 때문에 못 살겠다 이제 그렇게 바뀌는 거죠. 그 아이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해서 이 부부가 아이를 낳았는데 나중에 이 아이가 울고 떼쓰고 밤에 잠을 안 자고 그러면은 이제 이 아이가 오히려 뭐 짐처럼 여겨지고 아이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고 또 부부간에 이제 다투고 나면은 감사가 사라지면은 이 아이가 혹처럼 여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그냥 아이를 맡기려고 양육을 서로가 미루고 그런 일들까지 생기죠.
회사에 입사할 때 보면은 처음에 이제 면접 볼 때는 저를 뽑아만 주면은 정말 충성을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면접을 보다가도 입사한 지 채 일 년도 되지 않아서 그 마음이 바뀝니다. 이 회사 그냥 때려치고 싶다. 그리고 회사 못 나가겠다. 뭐 그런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이 바뀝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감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감사를 잃어버리는 그 마음, 불평, 불만과 원망의 마음, 우리에게서 처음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이 조상에게서부터 흘러내려왔어요. 그 조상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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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있죠. 아담과 하와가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 마음이 어떻게 생겼느냐? 마귀가 이제 유혹을 했죠. 이 선악과 먹으면은 너가 하나님 같이 될 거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먹지 못하게 한 거야. 이제 그 말을 했을 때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이 마귀의 말을 믿게 되었어요. 그 마귀의 말을 믿고 나니까 그 마음속에 섭섭함이 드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지 알았는데, 우리를 좋아하는지 알았는데, 아니 왜 이렇게 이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결국 이것 때문이었네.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하나님께서 선악과 못 먹게 한 거네. 하나님 참 좋은 분인 줄 알았더니 어, 하나님 못 믿겠네 하고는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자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했죠. 하나님을 거역하고 감사를 잃어버리니까 원망과 불평이 생기고 결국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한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낙원이었던 낙원의 삶을 살고 있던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그 인생 자체가 폐허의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의 삶을 폐허로 만들기 위해서 옆에서 유혹했던 이 사탄, 불평불만은 바로 이 사탄에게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이 사탄은 자기가 하나님께 지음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위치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질투했습니다. 감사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질투하고 하나님께 반역했어요. 왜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느냐? 왜 하나님만 모든 영광을 찬송을 독차지하느냐? 그렇게 하나님께 대해서 질투하고 하나님께 섭섭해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반역하다가 이제 천국에서 쫓겨났죠. 그래서 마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은 사탄이 된 것, 사탄의 출발점, 감사를 잃어버렸을 때, 감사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불평, 불만과 원망의 마음을 가졌을 때 이 사탄이 출발하고, 그래서 또 아담과 하와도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렸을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이렇게 감사하지 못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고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조상부터 쭉 흘러내려왔던 이 불평불만의 모습들, 원망의 모습들, 이 불평불만의 해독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불평불만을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의 해독제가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 불평불만의 해독제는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것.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쳐주시죠. 근데 한 명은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다고 표현을 했지만 나머지 아홉 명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머지 아홉 명은 병을 고침받았는데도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찰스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이제 고민을 해봤어요. 왜 아홉 명이 이렇게 감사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몇 가지 추측을 해봅니다. 첫 번째, 진짜 나았을까? 아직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첫 번째, 진짜 나았을까? 그렇게 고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감사를 안 했을까 생각해봤을 때 이 사람들 마음속에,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 마음속에 이런 의심이 있었다는 거죠. 진짜 나았나? 좀 이따가 다시 병이 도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감사하지 못했던 것이다. 두 번째로 추측해 볼 때는, 아, 뭐 차차 내가 고맙다고 인사하면 되지, 뭐 급할 거 뭐 있냐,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하러 오지 않았을 것이다. 세 번째는 내가 걸린 질병이 불치병인 나병이 아니었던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았겠지. 이 불치병 아닌데 내가 괜히 이 오진을 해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오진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나병 환자처럼 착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쉽게 나을 병이었었던 것 같아. 네 번째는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 했으니까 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영광 돌리면 되지, 굳이 예수님께 또 다시 가서 감사할 것까지 뭐 있냐. 그 다섯 번째는 예수님이 특별하게 나한테 뭐 해준 게 없잖아. 예수님 저기 멀리 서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이 말씀밖에 더 있나. 실제로는 그 말을 했을 때 아직까지 나병이 낫지 않았는데 내가 그 말을 듣고 믿음을 가지고 이 나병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제사장에게로 내 몸을 보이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겼던 이 믿음, 나의 이 믿음, 이게 나를 구원한 거지. 그렇지, 예수님은 별로 한 게 없어. 이렇게 생각을 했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했다. 그렇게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이 생각들의 공통점, 이 아홉 명이 이런 생각을 만약에 했다면은 그 공통점이 뭐냐, 그 생각의 공통점이 뭐냐, 무엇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 첫 번째가 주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 그들의 형편이 어땠는지 그것을 잊어버린 겁니다. 낫고 나니까.
그 예수님 당시에 그 나병이라는 것은 절망적인 질병이었어요. 왜냐? 나병에 걸리면은 무조건 마을에서 추방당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으로부터 또 떨어지고 친구로부터도 떨어지고 그리고 마을 공동체로부터 이제 격리되었어요. 절대 사람들이 사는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나병이란 질병을 사람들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가 이 병에 걸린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 가까운 데 있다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된다 생각해서 이 사람들과 가까이 하질 않았어요. 이 사람들을 욕하고 침을 뱉고 막 돌을 던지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에 걸리면은 더 이상 사람들과 어울려서 지내지, 지낼 수가 없고, 그러니까 회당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도 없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고 또 사랑을 베풀고 이런 일도 할 수가 없고요. 모든 것이 다 금지당합니다. 모든 것이 다 차단당합니다. 모든 특권에서 제외당합니다. 그 누구도 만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그런 저주에 놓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의 모습이에요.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가느냐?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 누구도 이 질병에서, 이 저주에서, 이 절망에서 건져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들은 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어야 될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시는데 눈먼 자도 고치시고 말 못하는 자도 고치시고 듣지 못하는 자도 고치시고 뭐 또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나병 환자도 고치셨더라. 그런 소문을 이 나병 환자들이 듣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이쪽에 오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저 멀리 예수님이 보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향해서 소리 지른 거예요. 자기를 좀 봐달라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렇게 막 소리쳐서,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해주셔서 너희가 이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서 그 질병이 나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 절망과 저주의 삶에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었는지 고침받고 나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 잊는다, 잊어버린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예전에 자기의 모습을, 자기의 주제를 잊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은혜도 잊었어요. 그들이 지금 일상적인 삶을 다 잃어버렸죠. 얼마나 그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었겠습니까?
평범한 삶으로 다시 회복되고 싶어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 만나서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들이 그 일상의 삶을 잃어버리기 전까지는 그 평범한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고 살았을 겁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일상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수님의 은혜로 그들이 일상의 삶으로 돌아간 겁니다. 우리도 잃어버리기 전에는 평범한 삶이 얼마나 귀한 건지 잘 모르죠. 질병이나 또한 사고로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은 다 똑같이 같은 말을 합니다. 병원에 오래 있고 싶으세요? 퇴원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당연히 퇴원하고 싶다 그러죠. 병원에서 퇴원하고 싶다 그래요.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 근데 퇴원해서 일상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일상의 삶이 지루하고 평범한 그 삶이 그냥 어 뭐 아무런 뭐 은혜가 없고 뭐 아무런 뭐 감사의 제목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거예요. 아프면은 빨리 돌아가고 싶고 평범한 삶이 소망이고, 그런데 그걸 모르는 거죠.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것도 또 식사 시간 되면 식사를 하고 자야 할 시간 되면 또 잠을 자고 또 다시 깨어나서 또 일상으로 돌아오고, 이것이 뭐 지극히 당연한 그런 우리의 삶의 권리처럼 우리가 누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일상의 삶을 사는 거예요. 숨 쉬는 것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호흡 하나하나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산소호흡기를 지금 착용하고 중환자실에서 그 고비를 지금 넘기고 있는 그 사람, 사람들은 호흡 한 번 한 번이 너무나 힘들어요. 식사하는 게 꿈만 같을 겁니다. 이 콧줄 꽂아가지고 지금 어 그렇게 영양식을 뭐 이렇게 공급받고 있는 사람들은 입으로 좀 씹어서 밥을 먹고 싶다, 얼마나 소망하고 있겠습니까? 잠자는 것도 여러분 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요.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이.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염려가 많아가지고 잠이 안 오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자고 나서 일어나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 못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밤새 안녕 그러잖아요. 밤새 안녕. 여러분, 밤새 안녕 그 말이, 우리는 죽는 사람들이야 뭐 그렇게 아유 내가 자다가 죽어서 다행이다, 자다가 죽고 싶다, 우리 연세가 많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실 그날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야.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서 내가 잘 때 그냥 싹 불러갔으면 좋겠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젊은 사람들은요, 한참 자라나는 사람들은요, 그리고 한참 일을 해야 될 그때의 사람들은요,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베풀어 주신 귀한 선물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그 선물을 몰라요. 아홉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서 그 자기의 삶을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오게 해주셨다, 그것을 모르니까 감사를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이 삶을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불평불만에서 벗어나서 감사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불평불만의 해독제는 감사를 표현한 겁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열 명의 사람이 똑같이 예수님, 예수님을 만났고 똑같이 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 명이 똑같이 나병이 나음을 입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한 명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 이 믿음은 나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나를 이 저주 가운데서 건져주신, 나를 이 절망 가운데서 해방시켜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그 아홉 명 그 나병 환자들 고침받았지만 그냥 자기 갈 길로 간 사람들, 그 사람들도 고침을 받았죠. 그 사람들도 자기가 지금 나병이 고침받기 전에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서 제사장에게로 나아갔습니다. 나병 환자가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은 자기의 목숨을 내놓는 일이에요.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여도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격리된 곳에 그냥 살고 있어야 되는데 제사장에게로 보이러 가다가 사람들이 나병 환자인 것을 보고 돌로 쳐도 할 말이 없어요. 그들이 나음 받았을 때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점검받으러 제사장 앞에 가서 자기 몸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한 몸일 때에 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자기들의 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직까지 나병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제사장에게로 갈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이 열 명도 담대한 믿음을 가진 거죠. 그런데 그 열 명이 다 고침받았는데 한 명만 돌아왔고, 그리고 돌아온 그 나병 환자, 감사를 표현하는 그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된 거야? 된 건가? 나머지도 다 고침받았잖아요. 근데 왜 이 한 명에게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 말씀을 하실까요?
이 한 명의 이 나병 환자, 이 사람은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이 나를 이 절망 가운데서 건져주신 구주가 되십니다 라는 고백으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고 그 영혼도 구원을 받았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의 구주가 이제 예수님이시다. 그것이 이 감사합니다라는 믿음의 표현으로 이제 결정이 된 겁니다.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 열 명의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다 고침받았지만 이 한 명과 나머지 아홉 명의 삶은 이때부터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이 고침을 받았지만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일상으로 돌아온다고 해서 그 일상의 삶이 호락호락한 삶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건강하면은 뭐든지 뭐 다 해나가고 이겨나가고 뭐 세상에 문제가 없고 뭐 건강 하나만 있으면은 다 뭐 다 괜찮다, 아니잖아요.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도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고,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고민하게 되고, 또 그 문제 때문에 또 때로는 또 넘어질 때도 있고 쓰러질 때도 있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프면은 더 힘드니까 건강이라도 우리가 회복하고 싶어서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지만 건강하다고 해서 삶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아홉 명의 삶은 어땠을까요? 살다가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분명히 있었겠죠. 병 나왔다고 해서 다 그렇게 삶이 다 문제없이 다 풀리느냐? 어려운 문제들을 만났겠죠. 그때마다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또 그 문제 가운데서 또 쓰러지고 넘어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나이가 들었으면 그 나이 든 상태에서 점점 더 또 늙어가고, 그 다음에는요 더 늙어가고, 그래서 나중에 죽음을 맞이하게 됐을 겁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또 죽던가, 또 나이가 들어서 죽던가. 이 한 명의 삶은 어땠을까요? 한 명의 삶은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신다. 예수님께서 나를 이 질병 가운데서 건져주셨고 나를 이 절망과 저주 가운데서 건져주신 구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한 이 한 명의 나병 환자, 이 사람에게도 분명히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었겠죠. 그러나 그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찾았을 겁니다.
지난번에 나를 나병에서 그 절망 가운데서 저주 가운데서 풀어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지금 이 문제 가운데서도 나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찾았을 거예요. 왜? 예수님과 지금 자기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자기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저주 가운데 있을 때에 자기를 불쌍히 여기셔서 자기를 찾아오셔서 자기의 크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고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면은 그 믿음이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또 건져주시고 또 구해주시고, 그래서 늘 이 사람의 삶은 문제를 만나더라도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감사가 넘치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천국 같은 삶을 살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후에 그 뒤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먼저 이렇게 들려주시는데, 아홉 명의 사람, 한 명의 사람, 두 사람이 살면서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고 있겠습니까? 그 한 명의 나병 환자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믿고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이 땅에서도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고 있겠죠. 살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나이가 들어서 저 천국에 죽어서 천국에 갔겠죠. 나머지 아홉 명은 구원받지 못했을 거고, 한 명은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구원받았습니다. 지금 저 천국에 이제 있으면서 우리를 보고 있다면은, 우리를 지금 지켜보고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상의 삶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 선물과 같은 삶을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로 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다 그냥 내년에는 내가 이 일 내가 사역 그만둔다, 내가 내가 내년에는 안 한다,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불평 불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보면서 이 구원받은 나병 환자, 천국 가 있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을까요? 여러분의 인생이 감사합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완전히 백팔십 도 역전되고 바뀔 거니까 불평불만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예수님께 감사하세요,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삶이 그렇게 변화되었으니까요. 그래서 그가 감사를 표현하고, 표현하고 나서 그 인생이 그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또 죽어서도 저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영원토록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그 인생이 되었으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애타는 마음으로 감사하세요, 그런 말을 해주고 싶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 감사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를 위해서. 감사하는 인생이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더 더욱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축복된 인생이 되기 때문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 감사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절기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이 다섯 글자가 우리의 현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원도 달라지게 해주는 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로 표현하십시오. 그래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저 천국에서도 영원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